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힘내라는 말보다 더 큰 힘을 주는 말. 힘내라는 말도 참 좋지만 진짜 더 힘나게 하는 말은 정작 따로 있다. 힘내라는 말보다 더 큰 힘을 주는 말은 바로 이 한마디다. 치킨 쿠폰 보냈어. 치킨 먹고 힘내. 힘은 힘내라는 입이 아니라 치킨을 먹은 입에서 나온다. 힘내라고만 말하지 말고 힘낼 치킨 근거를 줘라. 난 교촌치킨 소위 살살. 소중한 시간을 아끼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사람들. 나는 어떤 부분에서 매우 냉정한 사람이다. 내가 힘들게 수명을 단축하며 쓰는 소중한 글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담으려면 일상을 구성하는 시간 앞에서는 언제나 냉정해야 하고 까다롭게 굴어야 한다. 까다롭게 굴어야 산다. 그래서 내게는 용건이 특별히 없거나 비정상적으로 반복해서 걸려오는 전화를 끊거나 내 공간을 침범하는 사람들을 제어하는 나만의 원칙도 있다. 그렇게 원칙을 정하고 살지 않으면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시간을 마치 자기 시간처럼 마음대로 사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정작 내 소중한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크게 다음 세 가지로 나뉜다. 1. 슬금슬금 나의 공간을 침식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30분 내내 쓸데없는 이야기로 통화를 하다가 결국 마지막 두 마디로 강으로 제품, 단가, 제작비, 기획비 등등을 반으로 깎아내리거나 재능 기부를 요청하는 사람도 자주 봤다. 문제는 그들이 매우 부유한 기업과 단체의 대표라는 데 있다.
돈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상대가 만만해서 그렇게 하는 거다. 그럴 때면 슬금슬금 다가온 그들의 교묘한 말에 몸통이 반으로 잘리는 느낌이 든다. 그와 얽힌 다양한 관계를 생각하면 중간에 멈추고 끊기 어렵지만 나는 냉정하게 끊고 다시 사색과 글쓰기에 전념한다. 그들은 결국 마음 약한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고 살아가는 없는 게 나은 기생충과도 같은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그들 앞에서 냉정해야 하는 이유는 더욱 간단하다. 피가 다 빨리면 그들에게서 버려진다. 그러므로 곁에 둘 필요가 없다. 2. 존경과 전문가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을 경계하라. 듣기 좋은 말을 자주 사용하며 그 사람의 시간과 재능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 그들은 제가 평소 참 존경하는 분을 만나 영광입니다 라는 말로 시작해서 결국에는 또 그가 받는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그의 시간을 사려고 한다. 거절을 못하는 사람이나 마음이 약한 사람은 또 존경한다는 그의 말에 의미 없는 일을 떠맡게 된다. 전문가라는 말도 마찬가지다. 함께 있는 상황에서 무슨 문제가 생기면 꼭 그 자리에 이건 네가 전문가니까 네가 해봐 라는 말로 자신의 일을 떠넘기는 사람이 있다. 전문가라는 말은 매우 좋은 뜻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자신이 할 일을 타인에게 떠넘기기 좋은 말로 사용되고 있다. 자신의 아까운 시간을 지키고 싶다면 타인의 말과 언어를 섬세하게 경계하며 관찰해야 한다. 3. 훗날을 기약하는 사람에게 시간을 투자하지 말라. 내가 다음에는 꼭 더 많이 챙겨줄게. 단가를 확 낮추며 인건비도 나오지 않을 정도의 비용을 제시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알 수 없는 훗날을 도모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런 생각으로 사람을 이용하며 사는 그가 훗날 잘 될 가능성도 없고 만약 정말 성공한다고 해도 그는 당신에게 더 많은 비용을 주기보다는 높은 금액에 맞는 다른 사람을 찾아 그에게 돈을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힘들어도 잠시 참고 관계를 유지하면 그가 뭔가 내게 특별한 것을 줄 것 같지만 나중에 생각해보면 결국 그는 나를 물건 정도로 사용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마음은 나중에 잘 되면 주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주는 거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그는 처음부터 줄 마음이 없었을 가능성이 높다. 모든 좋은 끝은 시작도 좋아야 한다. 시작부터 아름답지 않은 관계는 아예 생각을 접고 방향을 틀어 마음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다. 모든 상황에서 대처하는 나만의 방법은 있지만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건 각자의 몫이기 때문이다. 다만 나는 자기 일을 위해서라면 독이 되는 관계는 냉정하게 끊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상이라는 가장 귀한 자신을 자신에게만 허락하는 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어떤 보석보다 당신의 시간은 귀하다. 그래서 나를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는 것은 환영하지만 시간을 훔치려는 시도는 용납하기 힘들다. 하루 1분이라는 짧은 시간도 나의 소중한 심장과 몸이 있어 투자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돈은 맡겨도 시간은 절대 맡기지 마라. 덕분에 당신을 만나러 갑니다. 작가님이 마산까지 오실 줄은 몰랐어요. 그럼 당장 강연 신청해야죠. 마산 강연을 잡았다는 소식에 한 독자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서 문득 지도를 보며 열차 시각을 봤다. 응? KTX를 타고 3시간 15분이나 걸린다고? 대충 위치만 알고 정확히 알지는 못하는 지리에 별 관심이 없는 내 특성 때문에 이렇게 종종 생각보다 먼 곳으로 강연을 간다. 아니, 때문에라는 말보다는 덕분에로 바꾸자. 지리에 별 관심이 없는 덕분에 오늘도 내 글과 말을 아껴주시는 소중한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거니까. 삶의 수준을 바꾸는 8가지 조언. 1. 당신이 프로라면 세상은 당신에게 합당의 대우를 할 것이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정하라. 다만 착각해서 억지 부리지는 말라. 2. 자신의 최고 속도를 평균 속도로 착각하면 평생 자신의 수준을 모르고 살기 때문에 모든 인생의 불행이 시작된다.
3. 지방이 사라진 자리에 지성이 깃든다. 살에 대한 고민을 하는 모든 시간을 꼭 해야 할 일에 투자할 수 있기 때문이다. 4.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도 반대로 제대로 하지 못해도 적의 비난은 피할 수 없다. 차라리 제대로 하며 비난받는 게 낫다. 5. 세상에서 가장 깨우기 힘든 사람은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잠든 척하는 사람이다. 자신을 깨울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다. 6. 다수는 맞고 소수는 틀리다. 약자는 선하고 강자는 약하다. 이런 모든 프레임에서 벗어나라. 뭐든 실제로 치열하게 경험해야 한다. 7. 꼭 글을 쓰며 살아라. 쓰지 않는 삶은 결국 사라진다. 당신이 보고 듣고 배운 것을 남기려면 일상의 작가가 되어야 한다. 8. 멋진 몸을 멋지게 빛내는 옷은 있으나 볼품없는 몸을 멋지게 만드는 옷은 없다. 문제는 옷이 아니라 당신에게 있다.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라. 누가 봐도 사랑이 넘치는 기품 있는 가정을 만드는 8가지 방법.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기품이 넘쳐 흐르는 사람이 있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나누는 대화나 작은 감정 표현 하나에서도 우리는 기품을 느낍니다. 결혼 생활은 모든 문화의 시작이자 끝이죠. 행복한 가정은 난폭한 자를 온화하게 하고 교양이 높은 사람에게는 그 능력을 증명할 최상의 기회를 부여합니다. 또한 기품이 흐르는 가정은 비록 지금 고난을 겪을지라도 희망과 사랑으로 힘든 현실을 이겨내죠. 이에 기품이 넘치는 가정을 만드는 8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1. 부모가 모두 바로 서야 합니다. 책임감은 곧 깊은 사랑을 뜻합니다. 부모가 주어진 모든 책임을 완벽하게 실천하는 가정에는 다른 데서 찾아볼 수 없는 평화가 깃들고 아이들도 근사하게 성장합니다. 부모의 삶이 아이에게 모범이 되기 때문이죠. 2. 여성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세요. 가정이 바로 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지혜로운 답은 여성에게 있습니다. 모든 책임을 완벽하게 실천하는 고귀한 정신을 가진 남성은 여성의 귀한 조언에 따라 더욱 깊어지며 고귀해집니다.
3. 첫 마음을 잃지 마세요. 아무리 고귀한 정신을 가진 부부라 할지라도 첫 마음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결혼 생활은 참다운 뜻에서 연애의 시작입니다. 연애의 끝이 아닌 시작인 셈이죠. 삶의 마지막 날까지 연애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4. 사람은 고난으로 사람다워집니다. 물론 고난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람에 따라 고난에 대처하는 방식은 다르죠. 고난을 겪으며 멀어지는 부부가 있는 반면 더욱 가까워지는 부부도 있습니다. 가까워지는 부부들은 고난을 대하는 마음 자세가 달랐습니다. 그들은 고난이 있을 때마다 그것이 참된 인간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난을 나를 아프게 하는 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성숙한 사랑을 하게 돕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세요. 5. 자신을 대하듯 배우자를 대하세요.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야 합니다. 배우자를 자기 자신처럼 존경할 수 있고 자기가 하고 싶다고 생각한 것을 배우자가 먼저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참된 사랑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그 이상 가는 사람은 없으니 당신이 먼저 그런 사람이 되세요. 6. 불행은 생각도 하지 마세요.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있습니다. 고통이 반복되면 아침에 일어나는 것마저 두려워지죠. 불행한 모습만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제2의 혼이니 불행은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무리 불행하다 하더라도 혼이 있으면 쉽게 가라앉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10번 불행한 생각이 들면 100번 희망하고 100번 불행한 생각이 들면 1000번 희망하세요. 희망은 희망하는 자의 몫입니다. 7. 어떤 일이 있어도 장점만 보세요. 배우자를 동등한 인격을 가진 소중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대해야 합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일단 배우자의 좋은 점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하죠. 그리고 그것을 진심으로 칭찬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의 장점만 보고 그것을 진심으로 칭찬하면 어떤 불행도 그들을 갈라놓지 못할 것입니다.
8. 사랑은 언제나 너무 늦습니다. 배우자에게 지금 사랑한다고 말해야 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너무 늦기 때문이죠. 시간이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지 마세요. 게을리 걸어도 결국 목적지에 도달할 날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잘못입니다. 하루하루 전력을 다하지 않고는 그날의 보람은 없을 것이며 동시에 최후의 목표에 능히 도달하지 못하니 지금 최선을 다해 서로를 사랑하세요. 꽃을 주는 것은 자연이지만 그 꽃을 엮어 작품을 만드는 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예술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자연의 일입니다. 하지만 인간과 인간이 만나 기품 있는 가정을 꾸리는 것은 어떤 예술보다 아름답고 귀한 사람의 일이죠. 그러므로 기품이 넘치는 가정을 꾸리는 것은 그대의 일입니다. 사랑을 줄 수 있고 또 사랑을 받기에 충분한 그대라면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김종원의 진짜 부모 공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부모교육, 부부, 부부스타그램, 가정, 가정교육, 사랑, 부모인문학 수업, 김종원의 진짜 부모공부. 데이 중3 자녀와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365인문학 달력. 그대여 서로 사랑하라. 아니면 사랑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전하라.
하루한장365내아이성장일력. 모든 사물과 상황에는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가능성이라는 빛을 갖고 있다면 어떤 어둠 속에서도 앞을 밝힐 수 있습니다.
데이 중3 자녀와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365인문학 달력. 그대여 서로 사랑하라. 아니면 사랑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전하라.
하루한장365내아이성장일력. 모든 사물과 상황에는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가능성이라는 빛을 갖고 있다면 어떤 어둠 속에서도 앞을 밝힐 수 있습니다.